빵 안에 치즈가 들어가게끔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
하나씩. 응.
자, 잠시만요. 자, 이제 순서는 똑같아요. 자, 오빠는 그 치즈 크러스트 다 만들고 나서 소스를 바르는데 테두리 끝에는 묻지 않게끔 안쪽으로, 테두리까지 묻으면 소스가 말라서 탄 것처럼 나오니까요. 안쪽으로 소스를 골고루 바른 다음에 접시에 있는 일곱 가지 재료를 골고루 뿌려주세요. 그리고 좀 이따 갖다 주는 치즈를 이용해서 꼭꼭 숨겨주는 거예요. 소스, 토핑, 치즈고요. 동생은 지금 바로 시작해도 되고 오빠는 마무리 짓고 해주세요.
네. 은서이가 바르세요, 이제. 은서이가 발라.
발라야지.
음. 하나씩.
예, 테두리 안 뜯어. 아, 은서 여기는 안 가게.
아니, 아니, 아니. 이, 이 안에만 해줘, 이 안에만. 어. 자, 좀 더. 응. 그렇지. 정리는 한, 하나씩.
마지막에 치즈 이용해서 해주세요. 소스 다 바를 거니까 이렇게 문지르는 게 아니라 소스를 펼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 내요.
어, 은서. 문지르지 말고, 이렇게,
아직 어려서 어쩔 수 없이 힘 조절이 안 될 거예요. 근데 연습하듯이 해보면 돼요.
이렇게, 응, 응.
음. 어제도 보니까 가운데는 꼭 하더니 가운데는 아무것도 없고 끝에 다 몰리더라고요. 이렇게 하도 세게 문질러가지고.
응, 해. 발라. 먹, 먹어도 돼. 먹어. 저는, 은, 저는, 은, 민정아, 은서 좀 해줘.
어?
은서 좀 해줘.
자, 동생은 마지막에 치즈 위에다가 고구마로 그림 그려주세요.
네네.
어, 아, 치즈 크러스트다. 여기 좀 붙여야겠다, 정말, 손으로.
잠깐, 엄마가 여기로. 여기는 엄마가 살짝 할게.
응, 아빠한테 닦으면 안 되지.
엄마 갖고 올게.
휴지, 휴지.
휴지 갖고 올게. 해봐, 이제. 은서 해봐.
안에 골고루 발라주세요. 아끼지 말고 다 발라주세요. 안에만 발라주세요. 테두리는 바르면 안 돼요.
응, 예. 어, 그렇지. 아니, 그럼 거, 거, 테두리는 바르지 말고. 은서 여기.